갑자기 산삼이랑 유학을 왜 잡게 됐냐면은 얘가요 컴이 자꾸 멈춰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유아각으로 역으로 활용을 하면 어떨까 이 생각을 몇 개월 전부터 해왔는데 마침 또 얘가 컴퓨터가 자주 멈춰가지고 이걸 가지고 유아각으로 좀 쓰려고 해요. 지금 5초에 한 번씩 멈춘다고요?
<laughs> 놀리세요?
아니 5초에 한 번씩 그거 뭐 어떻게 게임해?
난 잘하니까.
네?
넵.
네? 네. 일단은요 얼마나 멈추는지 좀 봐야 되니까 스워에서 좀 하죠.
<laughs> 또 멈췄다. <laughs> 아니.
또 멈췄다고? <laughs> 아니 장난해?
오, 풀렸다.
예. 풀렸다고? 안 풀린 것 같은데.
오, 또 멈췄다.
<laughs> 아니 뭐야 이게.
나 지금 공중에 떠있을 것 같은데?
공중에 떠있어. 풀렸다.
아이고, 렉 걸려. 내 고개.
렉걸. 돌아가, 돌아가. 돌아간다고.
아, 이거 또 멈췄네?
또 멈췄. <laughs> 야, 너 낙댐 받았다. <laughs>
이것 좀 아닌데, 잠시만.
아니 잠깐만. 뭐야 이거.
내 갑바 가져라.
그래. 또 가.
내 갑바 가져라.
응? 응?
<laughs> 맨몸으로도 난 이길 수 있어서.
뭐야?
어딨어?
내가 잡았다.
아, 그냥 폐기 다 잡아버려야지.
어? 어? 지금 너.
아, 또 <laughs>
<laughs> 아니. 아니.
아, 진짜 에바.
아니, 일단은 그 폐기를 보여주시려면 컴퓨터 좀.
네, 네. 뒤에, 뒤에, 뒤에.
네. 뒤에?
어? 우토님? 어?
아, 이거 사실 손 안 풀려서 그럼.
오징어 되셨네.
아니, 손 풀고 시작해야지. 그치, 그치.
그치. 아, 또 멈췄네.
그치.
나 뭔가 영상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멈췄네가.
아니, 근데 지금 산삼컴이란 말이 지금 유행.
응?
네?
뭐라고? 잠만. 그게 유행이라니 뭔 소리야.
네?
<laughs> 어?
유행이죠. 그쵸?
옆에 오는 애가 죽었어, 혼자.
오케이, 나이스.
아, 얘 그냥 바로 자를 수 있지.
그치, 그치, 그치. 아.
그치, 그치. 잠만. <laughs> 위태위태한데.
그치. 갚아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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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태위태하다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얘 설마. 지금 내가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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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어? 토니 뭐 하세요? 뭐, 이 사람 포뇨 친구! <laughs> 잠깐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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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
나 알아봤지.
어?
아, 나 포뇨. 와, 사람. 아, 이거 티밍이잖아. 이거 티밍이잖아. 이거 티밍이잖아.
어? 아니, 잠깐만. 뭐야, 이거. 아니, 이거 티밍이라고 <laughs> 리포트 안 되잖아.
<laughs> 이거 티밍으로 오해받았어.
아니,
아, 잠시만. 아니, 개엄한데.
아니, 그냥 바로 와버리는데?
와, 너무 잘한다, 나 진짜.
그럼 괜찮니?
아니? <laughs>
<laughs>
제가 컴 바꾸면은 이건 바로 그냥 폐기 처분.
그 정도야? 아니지, 나한테 줘야지.
진심. 아.
내가 써가지고 유아각으로.
이걸로 녹화할 수 있어? 그래, 녹화는 할 수는 있기에 할 수 있는데 프레임이 말이 안 되게 안 나올 거야.
아니, 다른 모니터에 연결해서 하지 않을까?
오, 괜찮네.
신속. 신속! 신속!
<laughs>
<laughs> 아니, 신속 1초밖에 못 받았다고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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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나.
아니야, 그냥 가, 그냥 갈래.
여기, 여기, 이거 하나.
응.
나 그치, 내가 잘하니까 뭐.
아니, 독 맞았는데?
내가 잘하니까 뭐, 내가 잘하니까 뭐. 아니, lag, lag, lag.
레.
오. 킬스틸.
아. 어? 어?
잠시만!
<laughs> 살았다고?
오, 살았어. 아, 나 좀 너무 잘하는 듯. 너무 잘해!
어?
씨, 미친. 판 이기면 기적 아닙니까?
그쵸, 그쵸. 기적이죠.
얘네가 이제 날려주면은 난 뒤에서 클! <laughs> 제발, 진짜.
<laughs>
아니. 어?
오, 야, 잠깐만, 이거, 어떻게 산 거야, 어떻게 산 거야?
죽였어. 죽였어. 각이다, 각이다, 각이다. 잠깐만, <laughs> 아니, 잠시만. 너무 멈춰, 너무 멈춰. 나 진짜 이긴다.
너도 독 맞았는데?
이긴다. 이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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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이겼노. 잠시만, 지금 1대 2대 2대 1인데? 가능?
아, 너무 잘한다, 나.
응?
어째 불안한데?
에이, 설마. 어?
아니, 잠만.
야, 잠시만, 야, TNT, TNT, TNT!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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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TNT! <laughs>
와씨, 근데 나 살았어.
뭐야?
뭐야?
어? 어?
아, 이게 바로 캐리. 아, 나 근데 이 컴으로 내가 이기는 것도 참 대단하다.
이제 대충 컴퓨터가 어떤지는 대충 알았으니까 배드워즈를 할 건데, 렉 많이 걸리는 맵 있잖아요. 그것만 할 거거든요? 할 수 있어요? 아니, 님 컴퓨터 멈춰가지고 숫자 못 먹잖아요.
<laughs> 아니, 일상이에요.
안 멈추네? 갑자기 이젠 또 안 멈추네?
좀 괜찮아진 것 같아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돼.
<laughs>
아니, 잠깐만.
어?
아, 저기 구멍 하나 있는데 거기에 하나 쏙 빠졌네요.
네. 오케이. 잠깐, 님이 한번 브릿지 한번 해보실래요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니, 이걸 렉 걸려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혼자 떨어진 거잖아.
<laughs> 아니, 님 한 번 렉 걸렸어요.
아, 그래?
아니, 대체 얼마나 일상이면은 그걸 인지를 못하냐고.
<laughs> 그 정도는 진짜 렉도 아닌 거여서.
에? 그게 렉이 아니라고?
응.
님 평소에 프레임 몇 나오는데?
한 70?
잠깐만, 70이요?
응.
170도 아니고 70?
잘 나올 때는 100 넘긴 한데 렉 걸릴 때는 70.
아. <laughs>
그래도 난 잘해. 어, 개 잘해.
아니, 님 언제 파키 23,800개 됐냐고.
아니, 나 요즘 배워 안 하는데 저기서 멈춰있어.
아니, 대체 얼마나 많이 처먹었으면은.
아, 이 맵은 근데 렉이 별로 안 걸리는 것 같아.
아니, 넌 어차피 멈추게 돼 있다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네.
15,000개. 파이브 18,000개 아닌가?
지금 파이브랑 저랑 비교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파이브랑 레벨 비슷하지 않아요?
파이브 맨날 내 거 다 처먹는다고.
그건 맞아.
아니, 가는데 또 막 멈춰가지고 그러는 건 아니지?
에이, 설마. 혼자서 쌉 가능. 쌉! 아니, 이게, 어? 아니, 이게 2대1이 좀 빡세네요, 생각보다.
네. 아니, 지금 중간에 공허에서 한번 또 멈췄었거든요?
아, 네, 맞아요.
<laughs>
내가 진짜 컴만 좋으면 다 썰고 다니, 아니, 또 멈! 아, 인생. 아니, 하도 요즘에 댓글로 영상 언제 올리냐고.
근데 얘는 영상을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는 게 편집하면은 <laughs> 계속 렉 걸려가지고.
아휴, 진짜. 뭐야, 얘 잘해.
뭐야, 갑자기 잘하는데? 잘라주세요, 잘라주세요, 잘라주세요. 에?
알아서 잘하세요.
아니!
난 침대를 부숴야 돼서.
아니, 근데 어어?
아니, 뭐 하세요?
아니, 나 프리로 그거 하다가 그 실수로 안 눌러가지고.
아,
뭐야, 님 뭐하심?
저 가브리지요.
가브리지요? 해보셈.
오케이. 아, 이거 컴이 멈췄네.
아, 이거 편집, 어?
아, 까비.
네? 네?
아! 우토님! 저 돼지 아니야, 저거?
네.
자, 내가 먼저 먹어야
아니 요즘 지터 다 하고 나서 요즘 파킬 먹는 실력이 늘었다고?
어우씨. 어우씨.
<laughs> 아니, 또 너무 불안하다고!
<laughs> 아니.
<laughs>
와, 진짜. 사람들이 가끔 나보고 콩순이컴이라는데, 콩순이컴이 이거보다 좋지 않을까.
콩순이컴, 아니, 콩순이컴이 더 비쌀 것 같아요.
그니까.
뭐야, 물가라는데?
어, 더러워. 아니.
아니, 브릿지를 할 수가 없어.
아니, <laughs> 계속 멈춰. 쟤 완전 초보인데?
일단 하나 못 잘랐고?
오케이. 침대 부쉈는데 멈췄고.
네? 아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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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<laughs> 멈췄고.
아니, 나 지금 2대1, 2대1 다 이겼는데. 저기요? 저기 아저씨!
어, 네네. 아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아.
아니!
어?
저 아이들이 좀 잘하네요.
네?
설마 그거 다 드시나?
네.
돼지 진짜.
<laughs> 요 맵?
아, 맞아. AC 그걸로, 이 맵도 렉걸려. 이 맵은 진짜.
렉 걸릴만한 게 건물들이 몇 개냐 이게.
그러니까 그 건물들 블럭을 설치한 게 아래로 다 쭉 있으니까 루프탑이랑 비슷하거든?
이거 그러니까 이 맵이 원래 루프탑이랑 비슷해가지고. 아니 루프탑 왜 아니 부활 안 시키냐고. 루프탑을 해야지 진정한 유아각이 나오는데.
<laughs> 진짜.
<laughs>
와, 루프탑은 나 진짜 살면서 10번도 안 해본 것 같아. 물론 이 맵도 5번도 안 해봤고.
루프탑. 아, 이번엔 님이 한번.
아니. <laughs> 아니. 아니.
<laughs>
아니, 지금 몇 번을 멈춘 거지? 네다섯 번 멈춘 것 같은데?
몰라? 오, 뭔가 불안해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얘 혼자네? 아, 먹으려고 했는데.
아니, 아, 맞아. 이 맵이 프레임이 70이 나와.
아, 이 맵이 정상적인 게임이 가능하긴 해?
아니, 아니, 이 맵은 진짜 안 돼.
아, 저 중간에서 컴퓨터 안 멈추나?
중간.
<laughs> 곡괭이 있음?
아니지. 어딨어? 뭐야?
어?
아니.
어?
<laughs>
<laughs> 음?
아니.
음? 아, 까비.
저기요?
<laughs>
혹시 저를 암살하려고 했던 건 아니겠지?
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근데 진짜 이게 배우라서 그렇지 내가 유챔 같은 그런 거 하면은 진짜 아예 게임 자체를 못해.
전에 그런 적도 있거든요. 엔더맨 3마리 잡고 있었는데 컴퓨터 멈춰가지고.
<laughs> 진짜.
<laughs>
아, 맞아. 나 그리고 저번에 유챔 하는데 엔더맨 한 마리 실수로 친 거야. <laughs> 근데 그 딱 컴 멈춰가지고 피 반칸 남았었어.
와, 뭐야 그거.
유챔 두 줄인가 그렇잖아. 근데 그 다 달고 반 칸.
딱 반칸. <laughs> 뭐야, 근데 그레이 쟤 좀 용감하는데? 뭐지? 그냥 화이트를 그대로 가는데? 했는데?
죽을 것 같은데? <laughs> 쫄았네.
어? 잠깐만.
오토캐리 각?
아니요?
<laughs>
<laughs>
예, 부쉈어요.
부쉈다. 오케이.
너무 잘하는데 컴이 또 멈췄.
컴 멈춰. <laughs> 네?
저 죽었나요?
너 죽었어요.
<laughs> 지금 풀렸네요.
너 죽었는데 혹시 아, 지금 풀렸다고?
근데 이 정도면 양호하지. 어우, 계속 멈춰. 진짜 1초에 한 번씩 멈추는데?
진짜로?
고개를 흔들 때마다 프레임이 40이 되거든요.
<laughs> 어?
아니, 컴 멈춰있는 상태에서 뚜까 맞았거든? 이상하게 이게 뚜까 맞고 있을 때만 풀린다?
뭐지? 약간 뚜까 맞는 게 렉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나?
<laughs>
님, 자원을 먹고 있는 거야, 안 먹고 있는 거야? 뭐야 이게?
어, 됐다.
됐다. <laughs>
Inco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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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come.
잠시만. 침대 터지겠다.
나나나나 아니, 저거 멈췄어.
괜찮은 거 맞으시죠?
아니, 이게 진짜 이럴 때 빡친다니까? 아니, 내 침대를 누가 깨고 있는데 홈 멈춰서 그쪽으로 못 가.
잠깐만요, 저 죽을 것 같거든요? 님 언제 컴 풀려요?
네, 저 안 풀릴 것 같고요.
님 왔다리 갔다리 해봐요.
<laughs> 가만히 있을게요, 저는.
아니 가만히 왜 아니 그러면 유하게 안 나와요.
어떻게 움직이죠, 그럼?
오케이.
오케이, 또 멈췄고.
<laughs> 아니.
<laughs> 아니, 네, 다시 또 움직이고. 이 구멍 같은 거 절대 만들면 안 돼. 이거 점프 하다가 바로 멈춰. 막 컴 또 멈췄다, 제발. 아니, 잠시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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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패스 뛰었는데? 패스 뛰었다고.
잠시만. 뒤에 잉크 뒤에 하면 더.
아니 패스 뛰었다고. <laughs>
뒤에 하면, 아니, 컴 멈췄어.
아니 니 어딨어? 아니 저 피로까지 뺐거든요?
아, 잠시만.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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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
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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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니.
너 죽었어?
어, 뭐야?
뭐야?
나 렉 당했어. 아니, 잠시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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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멈췄어, 잠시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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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너 살았어?
살았는데, 살았는데,
어? 어?
잠깐만. 너, 어?
<laughs> 나 뭐야? 나 어떻게 됐어?
너 공중에 떠 있어.
아니, 잠시만. 어, 뭐야, 뭐야, 잠시만. 아, 이건 아니지. 아니.
님 아직도 멈춰 있어요? 어? 하픽이 튕겼는데요?